어딨어?
내 앞에. 기절 기절. 저기 갈 수 있나? 어떻게 하면 저렇게 빨라? 여기서 먹고 갔나 보다. 아이가?
아니, 이 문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?
차가 있어요. 아, 여기 차를 먹고 갔나?
어.
차 있어라 제발.
아, 차 있다, 차 있다.
아, 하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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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긴.
바로 앞에, 도로에. 제발!
나 봤다. 다시 하, 다시 하자 다시 하자.
사람 존나 많아.
내 제일 빠른 것 같은데? 입구 어딘데 여기?
바로 앞에 있고. 제발!
나이다! 뺐어 뺐어 뺐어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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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해, 출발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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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이 새끼 탔어요.
여기 밑에?
바로 오른, 왼쪽에.
여기 여기
어, 왼쪽 문. 왼쪽, 왼쪽에 박아.
여기 돌 튀어나온 거?
어, 그거 박아. 아무 데나 박아. 뭐라지?
나이다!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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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누구보다 빠르게! 누구보다 빠르게!
남들과는 다르게 존나 빨리 뛰어. 총 없지?
어, 없어 없어.
이렇게 제발.
야, 벌레처럼 존나 뛰어오네 다들.
제발.
보급 보급 보급.
보급. 씨발, 보급이다.
답이야 씨발.
어딨어?
내 앞에. 기절 기절. <laughs> 개꿀 달아. 우후.
어? 야, 이 새끼 총 먹었다.
누구? 아, 하긴 하긴.
기절.
나이스 나이스. 딴 총은 없나?
딴 총 있네. 저리 먹었어. 나와봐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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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총 있다. 총, 총 아니다.
씨발, 갑바 다 깨. 뭐 하나 들어왔다. 야, 얘 한 놈 왔다.
총 먹었어?
몰라.
뭐야 얘? 뭐야?
대기타. 내 오른쪽에 총 먹은 한 새끼 있는데. 야, 여기 총 있다. 와서 먹어라.
오케이 오케이
여기, 여기, 여기. 이상렬. 야, 사람 왔다. 씨발! 내 앞에 붙었다.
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.
아, 기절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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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와씨. 빨 거 없나? 아, 구상이 안 뜨네 여기.
좆됐다, 이거 뭐한 짓인데.
나 근데 왜, 나 왜 상가방이랑 그게 다 없지?
깨졌겠지.
어? 상가방 상가방가 없는데?
여기 상가방 있네.
아, 내가 버렸나? 실수로?
어?
개꿀이라고 봐야지.
좆됐다. 근데 나 갑바 다 깨졌다. 그래.
맞네, 내가 이거 바꿔, 바꿔 먹었네. 내 뒤에, 내 뒤에! 왔다, 왔다, 왔다!
어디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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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구녕! 셋, 셋. 하나 더.
하나 기절!
나이스!
컷! 오, 씨발.
나이스! 와, 존나 많네.
야, 좆됐다. 개빡센데? 여기?
그러니까. 얘 신총 그거.
나 비전이었어. 버려, 버려.
그래?
비전 버려. 씨발, 쓰레기야.
씨벌 새끼. 와, 존나 많다. 어, 레드 있네. 개꿀.
야, 입구 보자. 입구 막아야 돼.
입구 세 개제.
아, 씨발, 여기도 있네, 입구.
입구 왜 이렇게 많은데?
분명히 밖에 씨발 존버친 새끼들 존나 많을 거란 말이야.
인정. 개안나?
어. 갑바 껴도 어차피 가방 때문에 우리는 안 보이잖아.
아. 어, 사, 사운드. 하나 기절.
나이스.
세 마리.
하나 더 기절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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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까!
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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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다.
끝났다. 끝났다. 씨발.
뭐 갈 건데?
이제 거기 우리.
이 집? 아니, 포드 저기.
그렇지. 요집 요집.
그지? 그 집 있는 것 같은데.
어쩔 수 없다. 나 근, 근처에 박아야지.
어이! 지랄. 바로 앞에 있다. 그냥 달려! 어쩔 수 없다. 나이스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
나이스! 도루.
집으로, 집으로, 오른쪽.
좋았다.
아주 좋았다.
뒤에 있지, 일단 애들.
오케이. 개 좋았다. <laughs> 그냥 뚫어버리기.
됐다. 이 집으로 오면 안 되는 거였나?
이 집 개쓰레기인데?
맞지?
좋았다.
이거 씨발 별로 안 좋은데?
응? 어쩔 수 없잖아. 우리 뒤에 연막 사운드 나거든.
여기
좋다.
쏜다. 다리에.
사건이다.
다리에 있고.
왼쪽 집 먹을래?
아, 왼쪽에 사람 있어. 아, 떨어. 이거 밀지 마. 아, 바로 앞에 둘. 둘 컷, 둘 컷, 둘 컷.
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가자, 가자.
제 집에 있다, 이 층에. 확인.
어? 못 봤어.
이 층 집 이 층에 있다. 야, 여, 왼쪽 집 조심해리.
오케이, 오케이.
들리지? 쟤 잠겼지?
뭐야? 어, 저 잠겼어. 컷! 혼자였네. 뭐 이 대 사는 아니겠지?
기다려봐. 저 집 먹어야 돼. 집 먹어야 돼. 아, 담에 있다. 애들.
어느다.
반대편, 건너집 담.
아, 오케이.
제 집 클.
붙는 사운드 난 것 같아.
아, 야, 붙는다. 다리 쪽.
그죠? 다리에 있나?
다리 쪽에 있다. 어. 가만히 놔둔다 했다.
어딨노? 어딘데?
하나 기절.
나이스. 다리 쪽?
다리에. 어.
내 밑에 하나 있는데?
컷 떴고.
오케이. 하나 기절.
어디?
내 밑에. 컷 시켰다. 파콜 사운드.
사운드.
뭐야, 이 집이네?
담에 하나 있고, 일단.
오케이, 그럼 여기 하나, 그게 하나네. 하나 하나네.
화염병 뭐야?
내가 던졌어.
담에 있는 애 나왔다.
얘 잘라줘야 돼. 나이스.
컷. 담에 컷.
어, 얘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얘 내 밑에.
기다려봐. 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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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피, 피. 천천히. 천천히요.
네. 잡았어요.
천천히 하래세요. 풀도핑도 할게요.
뭐한? 가자!
아이.
오! 저리나 한번 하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라.
아! 렉 뭐야?
아이고. 몇 킬 하셨나요?
국길이요.
저도 구 킬이요.
아, 달달해서요.